옛 연인이 다른 남자 집에 들어가 있는 걸 보고요. 그러니까 헤어진 거예요.
헤어진 거예요.
지는 헤어졌는데 지가 사귀던 그 애인이 집에 다른 남자하고 있는 그 왜 그럼 이 새끼 맨날 가서 거기 봤다는 얘기잖아.
예. 글쎄 말이에요.
헤어지고 나서도.
그러니까요.
그걸로 격분해가지고 벽돌로 유리창을 깨고 그 안으로 기어들어갔어요.
예.
그래갖고 50대야 또 적지 않은 나이에.
50 나이도 많으셔.
요즘에 50대는 애들인가 봐.
청년, 청년.
도대체가 하는 짓들이 어른답지가 않아. 그러니까 요즘 저 어린 사람들한테 어른 얘기를 못 하겠어. 하는 짓들이 하도 한심하니까 이제 어른이란 말을 못 하겠더라고.
다 이래서.
50대면 세상 사정 알고 지금부터는 이제 남의 얘기 귀 기울일 때예요.
그럼요.
어? 근데 50대가 옛날 그 애인 집에 가서 이렇게 염탐하다가 딴 남자 있는 거 보고 격분해가지고 벽돌로 유리창 깨고 침입해가지고 이제 저 징역 집행유예 받았네.
딴 남자랑 있다고. <laughs> 벽돌로. 집행유예. 예.
그러니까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 받았네. 그래 그나마 이제 교도소 수감 생활은 안 하겠네요.
네. 안 하네요.
이거 봤더니 특수재물 손괴 맞죠.
네. 그 집 깼으니까.
벽돌로 깨고 들어갔으니까. 그 다음에 남의 집 들어갔으니까 주거침입 맞죠.
네.
52살이에요. 많이 드셨는데 그러네.
<laughs>
아이고 언제 철딱서니 좀, 아휴, 언제 철 들을래? 응? 이거 보니까 5년 동안 교제했대요. 5년.
오래 사귀었어요. 예.
춘천에서 한 5년 교제했는데 그 여성분은 49살이에요.
이게 3살 차이 나네요.
예, 그래서 이제 그 여성하고 5년간 교제했는데 이 여성하고 헤어진 모양이죠.
네.
근데 이 여성이 다른 남자랑 함께 집안에 있는 걸 보고 화가 나서 마당에 있던 벽돌을 던져갖고 유리창을 깨트리고 창문을 통해서 집안으로 무단침입했다는 거예요.
아이고.
스토킹 경고장도 받았었네. 따라다녔구나.
이게 이런 성향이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애초에.
아, 그동안 경찰로부터 스토킹 경고장 받았다는 거 보니까 헤어지고도 계속 따라다녔던 거야.
계속 따라다녀요.
아유, 그러면 이 여성분 좀 조심했었어야 돼.
진상이죠, 진상. 그러니까요. 맞아요. 폭력 전과도 여러 번 있었다고 해요.
폭력 전과도 여러 개 있고, 아이고, 그러면 진짜 조심했었어야 돼. 남자를 집으로 불러들이는 거는 좀 조심했어야 돼.
이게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감시하고 있으니까요.
감시하고 그러면,
예, 해코지를 결국은 할 수 있거든요.
그래서 아마 집행유예 준 것 같은데, 보호관찰을 조건으로 하는 피고인에게 징역형의 집행유예를 선고한다.
네.
그러니까 보호관찰 좋네.
보호관찰 받은 거네요.
아마 한 번 더 그러면 외상값까지 다 갚아서 이제 몇 년 살아야 할 거예요.
이제는 그러니까요. 예, 맞아.
네, 이게 참 희한하더라고, 이게.
뭐가요?
사건 하다 보면 그런 경우 있어요. 이거 진짜 자, 일관적으로 객관적으로 보자고요.
네.
객관적으로 봤으면 둘이 헤어지다가 만나다가 헤어졌으면 우리 제3자 입장에서는 남이야.
끝. 예.
남이면 남인 사람한테 가서 찝쩍거리는 거는 잘못된 거죠.
그건 맞아. 제3자 입장에서 볼 때.
그렇죠.
근데 당사자는 안 그렇더라고.
이게 남이 아니에요? 헤어졌지만?
남 아니더라고.
응.
당사자는 머릿속에.
너랑 내가 어떻게 남이 돼? 이런 느낌이에요?
나하고 헤어졌어도 다른 사람 만나면 안 되는 거야, 이 새끼는 또.
쿨하지 못하네요.